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북한의 이제 그 특수부대가요, 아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 참전하는 엄청난 게 그 심각한 안보 비상사태가 저는 발생했다 봅니다. 엄청난 게 문제입니다. 북한의 특수부대가 최대 한 12,000명까지 러시아 전쟁에 직접 참여한다. 이 전쟁인 거는요, 간접적으로 우리하고도 간접적으로 전쟁이 되는 거예요. 이거 엄청나게 세계 전체가 요동치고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의 안보에 명백하고 현존하는 엄청난 게 위험이고요. 우리하고도 이게 전쟁을 하다 보면 전쟁이 어디로 확전될지가 몰라요. 저는 엄청난 문제라 봅니다. 이거 북한이 특수부대가 직접 전쟁에 참여한다. 이 북한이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전 세계 그 자유민주 국가들 나토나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말은 이 불통이 어디로 튈지 모른단 말이에요. 심각한 문제를 봅니다. 제일 먼저 이게 국정원이요. 국정원이 그 8월 초쯤에 북한의 그 미사일 개발하는 핵심 그 김정식 군수공업부의 1부부장입니다. 북한의 군수공업부의 1부부장 김정식. 이게 이자가요. 이자가 이제 그 수십 명의 장교와 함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선에 거기에 이제 그 북한 미사일 있잖아요. 북한판 이스칸데르. 보통 우리 알렉산드라고 그러죠. 이걸 이스칸데르 북한판. 거기에 KN-23 미사일 있잖아. 그거는 이제 그 방문해서 지도하는 걸 국정원이 8월 초쯤에 김정식 핵심 부부장이 장교들 수십 명 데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거기에 그 현장 지도하는 걸 처음에 그 우리가 포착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게 그 지금 국정원도 어떻게 하느냐? 요즘은 이게 그 AI를 합니다. AI로 이게 그 안면 인식을 쫙 해보면 이게 아무리 러시아 군인으로 변장하고 이게 속임수를 써도 AI는 딱 얼굴 알아내잖아요. 요즘은 그만큼 과학적입니다. 안면 인식 기술, AI 이런 걸 쭉 해봤더니 이미 러시아 군복 입었지만 실제 북한군이 이미 한 몇천 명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미. 그리고 이게 북한 무기는 엄청나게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아까 말한 KN-23 탄도미사일 외에도 또 이제 그 155mm 포탄이 800여만 발, 대전차 로켓 이런 거는 이게 그 컨테이너에 13,000개 실어서 보내고 무기도 엄청나게 가고, 그 다음에 위장해가지고 군인도 이게 이미 많이 들어갔는데, 제가 보기에 그 보도에 보면 국정원의 보도에 의하면 실제 그 한 1,500명은 이미 들어간 걸로 파악이 되고 나중에 최대 12,000명, 엄청난 겁니다. 12,000명이면 이걸 우크라이나에 파병한다. 이게 어디냐? 북한의 그 최정예 특수부대라는 거예요. 최정예 특수부대. 거기에 보면 이제 11군단, 소위 그 폭풍군단 소속의 4개 여단, 폭풍군단. 이 특수부대 보니까 이게 엽기적입니다. 완전히 살인병기입니다. 몸에 막 철사 강복에 훈련, 특수훈련 보십시오. 이 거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인병기인데 이 특수부대 12,000명까지 파견한다는 거예요. 이게 실전 경험이 북한한테는 엄청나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전쟁할 때 한 번 이게 호전적으로 이게 전쟁 피맛을 보면요, 그냥 나중에 전쟁 끝나도 안 있습니다. 또 이게 먹잇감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를 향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우리 임진왜란 왜 일났어요? 일본의 토요토미 히데요시 그때 일본 전국시대 통일할 때 무장들이 계속 싸우고 싸우고 피맛을 보니까, 근데 일본을 통일하니까 그러면 이게 무장들이 갈 데가 없잖아. 그럼 어디로 간다? 조선으로 치든지 명나라 치겠다고 길 빌려달라. 정명가도 아닙니까? 정명가도. 이렇게 외국으로 계속 침략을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럼 매일 평생 칼싸움만 하고 싸우는 조총 쏘고 이 군인들을 이게 그냥 평시에는 유지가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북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게 완전히 북한은 병영 군사국가인데 거기에 전쟁에 참여해서 피맛을 보면요, 나중에 평시 아니고 호전적이 되면서 바로 이게 침략하면요, 지금 우리나라의 병력 자원도 그렇지만 우리는 실전 경험이 없잖아요. 베트남전 이후에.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이게 지뢰를 제거하는 작전도 부모 동요받아러 오는데 우리 근무하는 게 2년도 안 되는 십몇 개월 근무하는 군인들이 아무리 무기가 우수하고 재래식 무기가 우수해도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북한이 핵이 있잖아요. 화력만 보면 이게 우리 재래식 무기 다 합쳐도요, 북한 핵이 화력이 몇 배나 된다잖아요. 지금 저는 이거 심각한 이게 안보 위협이라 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이게 긴급 회의를 해가지고요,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그 심각한 이게 그 안보 위협 사태니까 우리도 이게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대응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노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도 이게 우크라이나에다가 뭐 실전 이제 직접적인 무기 있잖아, 우리나라 군사 무기. 이걸 이게 우크라이나에 지원 포함해 가지고요, 모든 이게 그 수단을 강구해라. 지금 전 세계가 이것 때문에 요동치면서 난리입니다. 난리예요. 거의 뭐 국제전으로 비화될 수도 있는, 왜냐하면 이게 그 나토 입장에서도 세게 대응하면요, 이게 세계 대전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제가 주장하는 거는요. 얼마 전에 저희가 그 김근태 사성장군, 김근태 뿌리근자 김근태 사성장군 별내게 장군 모시고 우리 이분이 그 독자 핵 보유 1000만인 서명운동하고 있잖아. 독자 핵 보유. 이분이 그 예비역 장성들, 대한민국 수호하는 예비역 장성들 모임도 있고 국방포럼 하는 김근태 장군 모시고 제가 이제 그 독자 핵 보유에 대해서 대담을 했지 않습니까? 대담을. 저는 지금 여기 해야 된다 봐요. 이걸 이슈화시켜야 됩니다. 이걸 이슈화시켜야 돼요. 특히 심각한 게요. 얼마 전에 보도했던 지금 미국의 대선인데요. 미국의 대선에 민주당 공화당이 당의 정강 정책에 북한의 비핵화 문구를 다 삭제했다고 안 합니까? 삭제했다고. 민주당도요. 해리스 민주당도 우리는 북한 비핵화라는 장기적인 목표를 진전시키기 위해 지속적이고 협력적인 외교 캠페인을 구축한다. 이걸 삭제했다는 거예요. 북한이 비핵화를 위해서 국제협조 이걸 삭제했다는 민주당도. 근데 공화당도요. 트럼프 공화당도 옛날에 정강에는 보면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불가역적인 북한의 비핵화 CVID 이걸 이게 폐기 삭제했다는 거예요. 미국도 완전히 북한의 이제 비핵화는 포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뭐 핵을 군축을 해야 되나 아니면 동결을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게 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을 핵보유 국가로 인정해야 되나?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가 보기에 그래요. 특히요, 북한이 예를 들어 이제 뭐 전술핵 가지고요. 핵 가지고 이제 민간인 피해 없이 군사시설만 정밀 타격해버린다, 핵으로. 이러면 이게 미국이 핵으로 억제하기 힘듭니다. 하다못해 북한의 특수부대가 국지전을 하면서 이게 핵으로 위협하면요, 우리가 이게 대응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옛날에 드골이 그랬잖아요. 드골이 1961년에 케네디한테 파리를 지키기 위해서 뉴욕을 희생할 수 있는가? 파리를 지키기 위해서 뉴욕을 희생할 수 있는가? 이래 물으니까 이 답을 못하잖아, 케네디가. 그러니까 프랑스도 핵무장한 거 아닙니까? 저는 지금은 이제 여러 정치권에서 독자적인 핵보유 주장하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일본처럼 아직 핵 보유는 하지 말고 그 핵 능력을 단기에 할 수 있도록 준비만 해두자, 뭐 이런 주장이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든 미국을 설득하고 국제사회를 설득해서 어느 정도는 이게 북한을 제압할 수 있는, 북한을 억제할 수 있는 이 정도는 이게 독자적 핵무장이 저는 필요하다 봅니다.
이핵 제핵입니다. 핵은 핵으로밖에 못 막아요. 이핵, 핵으로 제압하는 겁니다. 핵은 이핵 제핵, 핵은 비대칭 절대 무기입니다. 절대 무기 비대칭. 따라서 이게 그 다른 재래식 무기, 우리가 아무리 뭐 엄청난 게 무기들이 있어도 핵을 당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절대 무기, 비대칭 무기 때문에 핵으로만 핵은 제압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반대하는 좌파들이나 일부 우리 보수우파 중에도 야, 우리가 NPT 체제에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핵무기 독자 보유하면 이게 미국이 우리 제재하는 거 아니냐? 또 이게 국제사회가 어떻게 되느냐? NPT 하면 이게 기업들이 엄청 피해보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미국의 역사를 보세요. 미국이 그렇게 심하게 핵 제재 안 합니다. 미국이 동맹국이 핵을 가질 때 그냥 제재 뭐 이게 신용만 낸 것도 많아요. 보세요. 영국, 프랑스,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까지 핵을 가지도 결사 제재 안 하잖아요. 왜? 필요하거든요. 미국도. 다만 이게 국제 여론 때문에 뭐 제재하는 신용만 하지 우리 핵심 동맹국이고 우리 기업들 제재 어렵습니다. 그럼 미국이 또 우리가 설득할 수 있잖아요. 저는 충분히 이제는요, 진짜 안보가 완전히 바람 앞에 촛불입니다. 풍전 등화입니다. 거의 쌓아놓은 계란 누란지위, 진짜 위험한 우리 안보 상황입니다. 죽고 사는 문제, 북한이 지금 보세요. 우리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세계 러시아는 2등이고 우크라이나도 이게 군사 무기가 강대국인데 근데 전면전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중동도 보십시오. 지금 이게 우리나라 전쟁 안 난다고 볼 수 있습니까? 심각하다니까요. 근데 북한이 핵을 지금 2030년까지 한 200개 이상 가진다잖아요. 이게 대응을 안 하고 됩니까? 저는 우리 그 예비역 장성들, 정말 나라 사랑하는 우리 그 군인들 지금 1000만인 핵보유 서명을 벌이고 있는데 저희 서정욱TV는 적극적인 동참을 하고요. 또 이게 그 우리가 이 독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국민의 뜻이 하나로 모여서 독자 핵보유로 가야만 우리 그 정부도 협상력이 생기는 거예요. 미국하고도 협상력이 생기고 그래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북한한테도 억제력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저는 북한군이 그 거의 대규모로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참여하는 거는 정말 이게 심각한 안보, 이제까지 하고는 이게 차원이 다른 이런 게 문제입니다. 여기에 그 북한이 지금 핵 개발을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게 그냥 대충 이게 미국 믿고 미국의 그 핵우산이나 뭐 믿고 이러고 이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안보는요, 우리 마키아벨리가 이야기했잖아요. 마키아벨리가 스스로를 지키려 하지 않는 자 누가 도와주겠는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스스로를 지키려 하지 않는 자는요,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 옛날에 2차 대전 때 그 영국의 체임벌린 히틀러하고 평화협정 맺고 휴지 쪽 하나 흔들면서 야, 평화가 왔다 떠들었는데 바로 체코하고 폴란드 침략하면서 2차 대전이 생겼지 않습니까? 결국 종이 위에 잉크로 평화가 오지 않습니다. 종이 위에 우리 역대 역사를 보면 불가침 협정을 맺은 나라끼리 전쟁이 제일 많았습니다. 문재인가 주장하는 뭐 평화 조약을 하자 뭐 이게 어쩌고 저쩌고 불가침 조약, 이걸로 평화가 오는 게 아닙니다. 종이 위에 잉크로 어떻게 평화가 옵니까? 강력한 무력, 군사력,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 거는 이 군사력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강력한 의지, 단합된 국민의 의지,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천만인 그 서명운동도 하고 있지만 이런 이제 그 안보 문제에 대해서 좌파 우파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총력 단결해서 그 북한의 그 안보 위협에 대해서는 이게 그 완전히 전 국민이 똘똘 뭉쳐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지금 심각한 안보 위기다. 안보 위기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그 우리 대통령 이하, 그다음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나 신원식 안보실장, 뭐 어련히 제보다 이게 뭐 훨씬 뭐 어련히 잘 하시겠지만 이런 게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지금 불안에, 엄청난 불안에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진짜 우리 그 독자 핵무기, 북한의 그 핵에 대응할 수 있는 이 문제를 심도 깊게 좀 이렇게 검토하셔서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